여긴 또 어디야?
사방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건 설마 어둠의 악마?
왜 또 이런 데를 말리는 거야?
여기는 도대체 어디인 것이냐?
마이크 테스트.
응? 저건 광대의 악마 목소리잖아.
반갑다. 우리 공안의 멋진 데빌헌터 여러분. 이번엔 내가 새로운 쇼를 준비했는데 말이지. 아쉽게도 시험을 해볼 사람들이 없어서 말이야. 그래서 우리의 지배의 악마님께 특별히 부탁해서 너희들을 데려왔지.
에? 그걸 허락해줬다고요?
그래서 이 몸의 신작 쇼를 위한 플레이어가 좀 필요한데 공안의 친구들을 좀 빌릴 수 없나 해서 말이지. <laughs>
공안의 데빌헌터는 그런 곳에 쓰라고 있는 아이들이 아닌걸요.
아, 왜 그래? 한 번만 빌려줘, 제발. 그 대신 너희들 다 놀러오라고 우리 공연표도 공짜로 줄게. 그리고 포치타를 위한 안경도 하나 제작해 주지. 어때?
안경? 귀여워. 그래요. 대신 죽지 않게 해주세요. 아시죠?
당연하지. 고마워. 이렇게 됐다는 말씀이야.
젠장! 포치타 선글라스라니. 저 자식 데쏘님을 완벽하게 간파해냈잖아.
으아, 데쏘님의 우리를 팔아넘겼어.
아니야. 고작 그런 거에 우리를 이렇게 팔아버렸을 리 없잖아.
하, 그래. 마침 심심하던 참이었는데 잘 됐구나. 어떤 놈이 오든지 이 몸께서 다 상대해주겠다.
첫 번째 관문, 거대한 졸피우스를 피해서 탈출구 찾아가기.
으아, 괴물, 악마, 귀신.
으아! 달려! 빨리 달려요!
데쏘님!
저건 상대하지 못하겠구나. 도망가야겠구나.
탈출구가 어딘데? 도대체 어디 있냐고!
몰라. 일단 앞으로 쭉 달려.
저게 탈출구인가?
탈출이고 뭐고 살려주세요.
탈출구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빨리 들어가자.
어? 여기 발 디딜 곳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마치 허공에 서 있는 느낌이에요.
설마
떨어지거나 하지는 않겠죠? 여기는...
공장 같은데?
으악, 죽어요. 이렇게 가다간 무조건 죽어요.
공장? 뭐냐? 이제 그냥 마구잡이로 때려부수고 나가면 되는 것 아니냐? 으악! 분명히 풀파워로 내려친 건데.
따따의 힘으로도 안 뚫리는 거야?
고작 그런 거에 뚫리게 해놨으면 너무 쉽게 빠져나갔겠지? <laughs>
으흐.
일단 나가는 방법이라도 좀 알아봐요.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자, 여기서 두 번째 관문 열쇠를 찾아라.
열쇠를 찾아라?
빨리 찾는 게 좋을 거야. 여기서는 허기워기가 나올 거니까.
허기워기? 그게 어디?
어? 구름님 뒤에!
에? 뒤요? 왜? <laughs> 살려줘! 안 돼요!
어차피 걔한테 공격 같은 건 안 통하니까 얼른 열쇠부터 찾으라고.
쫓기는 꼴이 웃기긴 하구나. <laughs> 이 몸은 열쇠를 찾으러 가겠다.
일단 빨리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인가? 아니네. 그럼 여기? 아니네.
빨리, 빨리 찾아야 해, 제발!
응, 니놈들이나 찾아라. 나는 여차하면 저놈을 죽여버리겠다.
따따야, 제발, 빨리 찾아!
사실 열쇠가 뭔지 모른다.
어, 그렇구나.
생야 선배! 열쇠 찾았어요! 얼른 나가요!
그래. 구름아, 여기.
빨리 나가요.
여기는 또 어디야?
자, 이제 마지막 관문.
이것까지 클리어하면 우리는 나갈 수 있는 거냐?
당연하지. 얼른 설명해 줄게. 짜잔!
뭐야 이건?
그냥 점프맵이잖아. 간단한데?
공안의 데빌헌터는 점프맵을 클리어하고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이 정도라면 간단하지. 흡! 흡! 흡!
으아, 떨어지면 진짜 죽는다.
고작 저 정도 거리는 내 점프 한 번이면 가능하다고! 합! 하하하하, 멍청이들아, 나 먼저 간다!
조심해야겠어.
구름님! 빨리 와요!
<laughs> 저는 못 건너겠어요.
안 그러면 뒤에
예?
허기워기가 쫓아온다고요!
살려주세요.
와, 엄청 빠르네.
블던아! 너도 빨리 와!
아, 네, 알겠어요. 아, 겨우 나왔네.
<laughs> 축하해. 다 깼구나.
모두들 잘했어.
대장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의뢰를 팔아넘기다니.
응? 팔아넘겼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그럼 나는 이만.
뭐야, 팔아넘긴 게 아니었던 거예요?
데빌헌터는 공안의 중요한 전력이야. 그러면 안 되지.
아무튼 저희가 갖고 있는 그런 계약 다시는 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죽는 줄 알았다고요.
그렇게 상황은 마무리됐다. 이제는 진짜 평범한 일상을 보내야지. 블던의 일기 끝.